스켈레톤이 루지랑 다른 거 뭔지 아세요? 혹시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종목이 슬라이딩 종목 중에서 가장 속도가 빠를까요, 여러분? 체감하기에는 어느 정도일까? 안녕하세요. 꾸준한 꾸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꾸준한 꾸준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스켈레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스켈레톤이 루지랑 다른 거 뭔지 아세요? 모르실 것 같은데. 스켈레톤은 엎드려서 타는 경기고, 루지는 쉽게 말해서 누워서 타는 경기예요. 머리를 위로. 스켈레톤은 머리를 앞으로 엎드려서 타는 경기. 썰매가 일단 다르고, 사실 스타트하는 장소도 달라요. 어떤 종목이 슬라이딩 종목 중에서 가장 속도가 빠를까요, 여러분? 봅슬레이, 스켈레톤, 루지. 봅슬레이입니다. 봅슬레이가요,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 때 사실 새로 신설된 종목이 하나가 있어요. 여자 모노봅 혼자 타는 봅슬레이인데요. 그 종목이 이제 추가가 되었지만 사실 봅슬레이는 2인승 그리고 4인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썰매 무게가 한 200kg 넘을 거예요. 최고 시속은 150km 정도, 그리고 루지는 최고 시속이 한 145km, 그리고 스켈레톤은 최고 시속이 140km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스켈레톤은 속력이 엄청난데 체감하기에는 어느 정도일까? 비유를 하자면 스켈레톤은 평균 시속이 한 120km 정도 되고요. 최고 시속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140km 정도 되는데요. 놀이동산에서 자이로드롭이나 뭐 바이킹처럼 그렇게 막 확 떨어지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뭔가 오토바이를 탔을 때 이 바닥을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타는 자세 있잖아요. 그렇게 엄청나게 빠른 오토바이를 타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봅슬레이랑 또 스켈레톤이 어떤 느낌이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봅슬레이는 진짜 빠른 롤러코스터를 타는 느낌이고요. 스켈레톤은 커브에 탔을 때 슈퍼맨처럼 날아다니는 느낌을 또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매력이 있는 이 스포츠. 또 스켈레톤은 브레이크가 없죠. 정말 빠른데 스타트를 한번 하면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그런 브레이크가 없는 그런 매력이 또 있고요.
아니, 아니, 그러면 루지는 브레이크가 있나요?
<laughs> 네.
아, 루지도 브레이크가 없네요. 봅슬레이는 있어요. 브레이크맨이 브레이크를 해주는데요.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근데 자연스럽게 트랙을 이제 오르막길, 피니시를 끝나면 자연스럽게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면서 브레이크가 되기는 해요. 그런데 너무 빠른 선수, 윤성빈 선수처럼 진짜 빠른 선수들은 오르막길이 있어도 계속 올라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멋진 자세 있죠. 올림픽 끝나고 딱 피니시 라인에서 스파이크로 이렇게 아이언맨처럼, 네, 그런 장면, 그거 편집 하나 해주세요. 아이언맨 그 사진 이렇게 하는 장면 있거든요. 발로. 네, 스파이크로 이렇게 브레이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저는 알아서 딱 그 자리에서 멈춰서. 네, 그럼 여러분, 스켈레톤은 쉽게 할 수 있는 종목일까요? 혹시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진 않으세요? 스켈레톤은 한 장, 장비 하나에 1,000만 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러너라는 이제 썰매 밑에 얼음과 가장 가깝게 마찰되는 그 부분, 거기가 러너 하나 한 세트에 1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유니폼과 헬멧, 스파이크까지 하면은 총 썰매랑 다 해서 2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썰매 스켈레톤을 시작하느냐? 사실 맨 처음에 시작하는 건 렌탈, 요새 다 렌탈 하잖아요. 여기 스켈레톤도 너무 비싸기 때문에 봅슬레이도 다 렌탈을 해줍니다. 그래서 봅슬레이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정말 귀족 스포츠라고 할 수 있어요. 아무나 못합니다. 썰매를 살려면 1억 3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사실 1억 3천 주고 스포츠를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잠깐 잠깐 그 지역에 가서 렌탈을 해서 타기도 하고요. 이 배송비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비행기로 한번 봅슬레이 썰매를 다른 대륙으로 옮기는데 그것만 한 2, 3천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 네, 정말 비싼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 많이 투자해 주시고 우리 종목 좀 많이 도와주세요. 힘들어요, 저희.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스켈레톤을 한번 타면 그냥 내려가면 되냐? 그게 아닙니다. 스켈레톤을 타면 정말 섬세하고 정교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을 하는 방법은 온몸을 진짜 이용을 해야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실 경기장 그 커브에 타게 되면 무릎과 어깨를 이용해서 컨트롤을 쭉 썰매를 누르게 되면 그 러너가 얼음에 박혀서 얼음을 깎으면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평지에서는 어떻게 하냐?
평지에서는 몸의 밸런스를 이용해서 몸의 웨이트를 왼쪽으로 싣는다. 목을 왼쪽으로 한다든지 발을 왼쪽으로 체중을 실으면 왼쪽으로 가고요. 오른쪽을 이제 머리 방향이나 발 그리고 온몸의 체중을 그쪽으로 실으면 그렇게 조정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하는 거고, 컨트롤하는 강도 그리고 커브에서의 컨트롤하는 타이밍 이런 것들도 알아야 되고, 중력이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이런 것들도 사실 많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썰매 라인을 이제 웨이브를 커브 안에서 가장 줄이는 게 중요한데, 이 웨이브가 크면 클수록 감속이 되거든요. 스켈레톤의 원리를 알고 이제 선수들에게 조정을 하라고 이제 하지만, 사실 선수들조차 내가 어디에 있는지 사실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내가 몇 번에서 어디에서 어떤 높이에 있는지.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커브 한 커브들 이제 코치들이 내려가서 직접 영상을 찍고 그 영상을 분석을 끝나고 나서 합니다. 그래서 너는 조금 더 낮으니까 좀 더 높게 타, 조금 더 조정을 거기서 좀 더 세게 해줘. 그런 정도의 이제 강도를 선수들에게 얘기를 해주면 그거는 선수 본인이 이제 본인의 능력으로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게 가장 진짜 잘하는 선수가 윤성빈 선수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하나 더 올림픽 경기나 이제 스켈레톤 경기에서 영향을 주는 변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전 세계 지금 총 베이징까지 해서 20개의 경기장이 있는데 경기장마다 장비 세팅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장비 세팅을 얼마나 빨리 잘 하느냐, 그게 일단은 첫 번째 변수가 될 수 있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날씨입니다. 우리 슬라이딩 종목은 야외에서 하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갑자기 영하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또 러너와 또 장비의 세팅을 또 달리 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이 오게 되면 스타트에도 영향이 갈 수 있고요. 그래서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또 많이 받습니다. 세 번째는 트랙을 타는 경기 순서입니다. 사실 맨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조금 경기장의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다고 볼 수 있지만, 한 5번에서 사실 번호 10번까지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 번호들은 사실 스켈레톤을 타게 되면 이제 얼음이 러너로 깎습니다. 깎아서 컨트롤을 하는 거라서 얼음 상태가 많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처음에 이제 정비를 다 해놓고 이렇게 시합을 하는데 이제 뭐 20명, 30명의 선수들이 다 타기 때문에 얼음 상태가 많이 깎이고, 그러다 보면은 그 경기장을 타게 되면 감속이 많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5번부터 10번 정도의 순서가 가장 좋은 번호라고 할 수 있고, 그게 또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